네, 여자 초등부 삼백 미터 우승자 이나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.
어, 만수초 삼 학년 이나현입니다.
네, 우리 오늘 삼백 미터 우승하셨습니다. 우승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너무 신나고 너무 그 좋았어요.
네, 우리 이나현 선수 저도 정말 응원하면서 봤는데 경기 초반에 약간 부정 출발로 다시 재출발했잖아요. 그때 정말 마음이 어, 복잡했을 것 같아요. 어땠나요?
어, 그 다음부터 실수 안 하면 되니까 걱정 안 하고 그 하면 쪘어요.
응. 어떻게 이렇게 마인드까지 훌륭할까요? 저 같으면은 <laughs> 벌벌벌 떨 것 같은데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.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. 어, 정말 이렇게 부정 출발에도 기죽지 않고 정말 노력했던 거 실력 그대로 보여주면서 일 등을 해냈습니다. 우리 이나현 선수 삼백 미터는 단거리잖아요. 단거리다 보면은 이제 빠른 스피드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어떤 점을 이제 중점으로 훈련을 했는지.
어, 백 바퀴도 많이 타봤고 해서 잘 했던 것 같아요.
어. 어, 이제 탄탄한 체력을 바탕으로 스피드까지 갖추게 된 것 같다. 우리 이나현 선수 너무너무 훌륭하고 마인드도 너무너무 훌륭해서 정말 크게 될 선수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이나현 선수 마, 목표가 있다면 나중에 어떤 선수가 되고 싶은지.
어, 어, 그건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우리 이나현 선수 내일도 혹시 출전하나요?
네.
내일 어떤 거 출전하나요?
오백 미터요.
오백 미터, 우리 오백 미터도 오늘처럼 잘 타기를 바라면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랄게요. 지금까지 삼백 미터 결승 우승자 이나현 선수 만나봤습니다.